숲속에살아요. 숲속에 살아요는 놀면서 배우는 라벤스부르거의 교육 게임입니다. 숲속에살아요 게임을 통해서 아이들은 주변에 살고 있는 동물과 식물에 대한 지식을 키우고 자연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동물들의 발자국을 쫓아가면서 게임의 재미를 키울 수 있고 다양한 나무, 나뭇잎, 열매에 대해 배우면서 아이들의 호기심은 더욱 커집니다. 다음번 숲속 소풍에서 아이들은 게임을 통해 배운 동물과 식물을 직접 발견함으로써 더 많은 즐거움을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숲속에 살아요에는 6개의 조각으로 이루어진 게임판 1개, 돌림판 1개, 동물카드 14장, 동물 발자국 카드 14장, 나무카드 9장, 나뭇잎 열매카드 9장, 쓰레기 카드 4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돌림판은 새벽부터 밤까지 총 6칸으로 이루어져 있고 돌림판은 이렇게 겹친 후에 핀으로 잘 고정해줘서 사용하면 됩니다. 게임 규칙 1. 게임 규칙 1은 협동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깜깜한 밤이 오기 전에 동물 친구들을 모두 숲속 제자리로 돌려보내야지 이기는 게임이에요. 만약 밤이 될 때까지 동물들을 제자리에 모두 돌려보내지 못하면 모두 게임에서 지게 돼요. 자, 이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모두 게임판이 잘 보이도록 앉아주세요. 동물들은 앞쪽이 보이는 카드를 탁자에 펼쳐주세요. 그리고 돌림판은 해가 뜨는 곳으로 돌려서 놓아주세요. 동물 발자국 카드는 더미로 쌓아서 그 옆에다가 놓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가장 어린 친구가 게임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이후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게임을 진행해주세요. 먼저 카드 더미 가장 위에 올려져 있는 발자국 카드를 뽑아 카드가 그려져 있는 발자국에 맞는 동물 카드를 찾아줘야 돼요. 자, 이 발자국은 어느 동물의 발자국일까요? 자, 맞다고 생각하는 동물의 카드를 가져와 두 개를 이어 붙여보세요. 만약 동물의 앞쪽과 뒤쪽이 퍼즐처럼 잘 맞다면 잘했어요. 그럼 이제 해당 동물을 숲속 제자리로 다시 돌려보내주면 돼요. 그리고 발자국 카드는 다시 상자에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 순서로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플레이어도 발자국 카드를 하나 가져와서 이 발자국에 맞는 동물을 찾아주면 돼요. 어느 동물의 발자국일까요?
동물 카드를 가져와서 두 개를 이어 붙여보세요. 틀렸네요. 틀렸다면 돌림판을 해가 지는 방향으로 한 칸 돌려주세요. 그리고 발자국 카드는 발자국 카드 더미 맨 아래에 넣어주고 동물 카드는 다시 제자리에 놓아주세요. 이렇게 돌림판이 돌아가고 시간이 점점 흘러가고 있어요. 이렇게 돌림판의 시간이 밤이 되기 전에 모든 동물을 숲속으로 돌려보내지 못하면은 여러분 모두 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밤이 되기 전까지 모든 동물들을 숲속 제자리로 돌려보냈다면 여러분 모두는 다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이 게임은 나무 카드를 이용해서 똑같이 할 수 있어요. 나무 카드를 나무 그림이 보이도록 나무 열매 카드를 하나 뽑아서 이 나무 열매에 맞는 나무를 찾아서 골라주면 돼요. 게임 규칙 2. 게임 규칙 2는 게임 규칙 1과 동일한 방법으로 게임을 하되 사용하는 카드를 노란색 배경이 보이도록 뒤집어서 사용해 주세요. 게임 규칙 3. 게임 규칙 3은 가장 많은 카드를 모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게임 규칙 3에서는 돌림판과 동물 발자국 카드, 그리고 나무 카드는 사용하지 않아요. 만약 게임을 할 때 세 사람 이상이면은 한 사람이 진행자가 되어 보세요. 게임에 사용되는 동물 카드와 나뭇잎 열매 카드, 그리고 쓰레기 카드 4장을 섞어서 상자 속에 아무도 볼 수 없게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진행자가 상자 속에서 카드 한 장을 꺼내서 게임판 가운데에 놓아주세요. 자, 그러면 나머지 친구들은 뽑은 카드에 해당하는 동물이나 나무를 게임판에서 찾습니다. 가장 먼저 그림을 가리키며 찾았다 라고 외친 사람이 카드를 가져갈 수 있어요. 찾았다! 자, 이 카드를 이제 말한 사람이 가져가는 거예요. 자, 진행자가 카드를 한 장 뽑았는데 만약 쓰레기 카드가 나왔다면 쓰레기는 숲에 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쓰레기 카드를 가장 먼저 집은 사람이 카드를 가져갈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가장 많은 카드를 모은 사람이 승리하는 거예요. 이렇게 붙여서 비교하면은 누가 이겼는지 비교하기도 쉬워요. 얘들아, 우리 게임을 시작해보자.
네.
자, 먼저 게임 1부터 하자. 자, 이거 뽑아서 이거 고슴도치 같아. 맞았네.
돌려보내.
그래.
됐어.
잘 가라. 이제 이건 다시 상자에.
난가?
우리 다 돌려보냈나?
와, 끝났다.
우리 다 같이 이겼어. 게임 2.
여자는 주먹.
아, 틀렸어.
이거 틀리면 어떻게 걔가 또?
틀리면은 이거는 다시 여기 밑으로 보내고 이건 다시 놔두면 돼. 그리고 이거 한 칸 갔어.
오빠야.
<laughs> 벌써 한 칸 갔어.
한번 줘보자.
아, 이거 완전 쉽네.
응.
됐어. 돌려보내. 밤 됐어.
우리 모두 진 거야?
우리 모두 숲속에 동물들 못 돌려보내서 다 졌어. 얘들아, 우리 그럼 이제 게임 3 해보자.
그래, 그럼 내가 진행자 할게.
그래.
그래.
시작.
여기!
찾았다! 예. 맞아. 찾았다. 찾았다. <laughs> 다 했어?
숫자 세보자.
그래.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19개, 20개, 21개.
6개.
와, 내가 이겼다.